출발했습니다.
반대로 RESET 선수들은 일 위를 못했다기보다는 안정성을 택하느라 이, 삼, 사를 했다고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리할 필요가 없었던 게 무리하다가 뒷순위가 같은 선, 아, 같은 팀의 선수들이 꼬일 수 있어서 오히려 좋은 판단이었다고 보여지죠.
자, 뚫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우라 선수도 선두권에 아직까지는 위치를 하고 있고 정우 선수가 조금 더 끌어올려줘야겠죠.
네, 어차피 뉴욕 대 질주 전체적으로 붙어갈 거고 약간 드랩 타이밍이 워낙 자주 잡히는 트랙이기 때문에 이 정도 거리 차이면 그래도 이번에 HARASS 입장에서도 해볼만 하거든요.
오!
확실히 이전 트랙들과 다르게
오!
와.
붙어가고 있는 선수들인데요.
버즈 선수의 사고가 전화위복이 돼버렸어요.
와. 아, 근데 중간중간에 버즈 선수가 옆차기를 너무 제대로 몇 번 꽂아 넣어가지고
어. <laughs>
네.
이게 좀 약간 흔들리긴 했었거든요.
근데 맨 마지막까지 합산 보면 또 모르겠습니다. 선수들이 워낙에 촘촘히 붙어 있어서요.
일단 일 위를 도욱이 지키고 있는 가운데 아우라와 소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건 아우라 선수가 일단 드래프트 받아서 도욱 선수만 역전해내면 가능성 보이죠?
아우라와 손 선수가 서로 드랩 주고 받는 타이밍에 살짝 꼬이면서 본 선수도 합류가 됐는데 중요한 건 아우라가 지금 앞쪽 일 등 싸움을,
왔어요.
아, 아 이지민 아쉬운데요.
자, 이러면서 본도 올라왔고 앞쪽도 중요하고 지금 과연
오, 이 코스 열렸을 때 안쪽으로 좀 거칠게 밀어요.
근데 이거는 오히려 전화위복!
자, 일 위 싸움
오!
아우라 라인
아우라
합산!
살짝,
마지막 합산 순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왼쪽으로 빠졌거든요.
드래프트!
과연 드랩 안 터지나요? 터,
블로킹 해야죠. 블로킹!
블로킹!
터졌는데 터졌어요.
블로킹!
아!
터졌어요.
도욱!
뚝! 일사오.
야, 도욱 선수가 드래프트가 터지는 상황에서 아우라 선수가 블로킹을 해줬는데 도욱 선수가 뚫고 나갔습니다.
그 블로킹은 사실 유효하게 작용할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마지막에 정말 억지로 뚫어낸 느낌이 있거든요.
양 선수의 심리전이 대박인 아, 상황이었죠.
우와!
지금 초수가 몇 초 나온?
영 점 영일 초였습니다.
예.
와.
그러니까 아우라 선수 입장에서 처음에 드랩을 안 주기 위해서 살짝 빠졌는데 그걸 또 눈치채고 오다 보니까 또욱 선수가 그걸 또 아 이걸 라인 블록해야 돼, 아니면 드랩을 벗겨내줘야 돼, 또 그 싸움에서 마지막 도욱 선수의 판단이었거든요.
음.